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이 규모가 큰 쇼핑센터에 가면 이 충동구매를 하기 쉽다고 합니다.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닌데도 물건이 좋고 싸게 생각되어 일단 사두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놓고 보면 후회가 되는 겁니다. 꼭 필요한 물건도 아니었고 벌써 사놓을 필요도 없었는데다가 그렇게 많이 살 필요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충동구매를 하지 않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물건을 두고 살까 말까 망설여질 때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그 물건을 보십시오. 그 물건을 사두면 좋은 점들을 먼저 생각해보고 이번에는 샀을 때 후회할 점들을 생각해보는 겁니다. 옷을 살 때에도 이 옷이 나와 잘 어울린다 하는 생각으로 걸쳐보고 그 다음엔 마음을 싹 바뀌어서 이 옷은 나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눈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면 같은 옷인데도 아주 다르게 보입니다. 그런 다음에 선택을 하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습니다. 같은 물건, 같은 옷인데도 어떤 마음으로 보느냐에 따라 아주 달라 보입니다. 이 사람을 볼 때도 마찬가지여서 그 사람을 좋게 보느냐 나쁘게 보느냐에 따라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눈으로 다른 사람을 보느냐 하는 것이 자신의 인간관계를 좌우합니다. 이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어떤 눈으로 보는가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사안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은 사람을 자기 안에서 보아야 합니다. 사람을 내 안에 놓고 보는 것과 밖에 놓고 보는 것은 아주 다릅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마음이 상할 때가 많습니다. 이 얌체족들이 많기 때문이죠. 이 깜빡이도 켜지 않고 끼어들기를 하고 옆줄로 파고들어서는 신호대기를 하고 있는 제일 앞으로 새치기를 하기도 합니다. 아마 빨간불이 들어왔는데도 앞차의 꽁무니를 따라 아나무인으로 통과하는 운전자들도 부지기수입니다. 이럴 때면 점잖은 사람도 여기 목적까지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럴 때 그 사람을 내 안에 놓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달라집니다.
내 안에 놓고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남자라면, 그리고 나이가 많다면 우리 교회 아무개 장로님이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어지간히도 급한 일이 있으신가 보구나 하고 말아버리게 되죠. 크리스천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내 안에 놓고 보는 사람을 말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기 안에 놓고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철저하게 이해하셨고 또 사랑하셨고 희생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눈이 바뀌는 것이 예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성도들과 바울의 관계가 이렇게 아름다웠습니다. 칠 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자기 안에 두었다는 고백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이번에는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을 자기들 안에 두고 바울이 옥에 갇힌 매임까지도 자신들의 매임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관계입니다. 서로를 내 안에 두고 생각하는 겁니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잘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피보다 진하다라는 것을 깨달아서 서로를 내 안에 놓고 여러분 볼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우리가 서로를 지체라 부르면서도 서로를 안에 놓지 않고 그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면, 형제요 자매라 부르면서도 서로를 내 안에 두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면 이 모든 것은 다 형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성도들 내 안에 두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서로를 이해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 천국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 성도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은 우리를 위해 희생의 피를 흘려주신 심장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사랑은 희생을 통해 내 안에 생기는 사랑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 내가 그 사람을 위하여 희생한 것이 없다면 그 사랑은 거짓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희생을 연습해야 합니다. 희생을 배워야 합니다. 남을 위해 내 것을 깨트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남녀 간의 사랑만이 사랑의 전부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가족 간의 사랑이 가장 소중한 사랑이라는 마음도 우리는 잘못된 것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는 내 관심을 별로 끌지 않는 사람을 위해 주님의 희생을 생각하며 내 것을 희생해 보아야 합니다. 어, 때로는 시간을 쪼개고 또 때로는 물질을 나누고 때로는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위로하며 나의 희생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혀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었던 사람에게서 아주 소중한 사랑과 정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내 희생으로 꽃피는 사랑, 그것이 참사랑이요. 남녀 간의 사랑보다 귀하고 가족 간의 사랑보다 소중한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서로를 내 안에 놓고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마음을 달라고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여러분을 사랑함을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